안녕하세요. 헤이썸머입니다. 오늘은 눈치 안 보고 향수 시향 가능한 퍼퓸그라피에서 맡아볼 수 있는 바이레도 향수들 리뷰하겠습니다. 제가 그간 리뷰하지 않은 바이레도 향수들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Byredo Lil Fleur.
릴프레르는 스웨이드 가죽과 달콤한 풍선껌의 juicy함이 부각되는 묵직한 듯 unique한 향입니다. 하지만 다소 인공적인 달콤함이 호불호가 갈리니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기 바랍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좋은 편입니다.
Byredo Slow Dance.
슬로우 댄스는 smoky한 듯 달큰한 꼬냑향과 함께 incense가 부각되는 씁쓸한 듯 달콤한 바닐라 향입니다. 꼬냑향이 부각되는 초반이 호불호가 갈리며 연령대가 높은 듯한 느낌이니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기 바랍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Byredo Oud Immortel.
오우드 이모텔은 tobacco와 patchouli가 조화로운 시원한 듯 묵직한 향입니다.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spicy한 카다멈이 부각되며 청량한 듯 묵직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20대 중후반 남성분들의 캐주얼 의상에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상입니다.
Byredo 1996 Inez Vinoodh.
1996은 patchouli와 바닐라가 조화로운 세련된 향수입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가죽과 엠버가 도드라지며 따뜻한 듯 서늘하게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깊고 풍성하며 patchouli의 서늘한 듯 woody한 바닐라가 매력적이며 무겁지 않고 시크하게 다가옵니다. 1996은 수트 의상에 어울리며 20대 이상 가을, 겨울 남녀 공용 향수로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Byredo Eleventh Hour.
일레븐스 아워는 향신료와 patchouli가 조화로운 이국적인 듯 시원한 향입니다. 초반 톡 쏘는 후추향이 지나가면 잔향으로 갈수록 럼과 patchouli가 조화로우며 30대 이상 남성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연령층이 있는 느낌이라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Byredo Black Saffron.
블랙 샤프란은 새콤한 블랙베리와 촉촉한 가죽의 조화가 묵직하며 달콤한 바이레도의 명작입니다. 전반적으로 촉촉한 woody함과 달콤한 블랙베리가 찜질방의 스파한 느낌으로도 느껴지며 unique한 느낌입니다. 10대 이상 남녀 공용 가을 겨울 향수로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Byredo Velvet Haze.
벨벳 헤이즈는 몽환적이며 floral한 장미 풍선껌 같은 juicy한 머스크 향입니다. 닮은 향으로 나르시소 로드리게즈의 Fleur de Musk와 자라 브라이트 로즈가 있으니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리브영과 자라 매장에서 함께 시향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하입니다.
Byredo Sunday Cologne.
선데이 코롱은 고가의 가격에 비해 무난한 citrus 향입니다. citrus한 베르가못과 라벤더 향이 spicy함이 살짝 있으나 거슬리지 않으며 흰 셔츠가 연상되는 밝은 향이며 잔향으로 갈수록 incense가 부각되며 citrus한 듯 묵직해집니다. 하지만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이 많이 은은한 향이니 매장에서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Byredo Super Cedar.
슈퍼시더는 연필심 냄새와 musky한 살냄새가 잘 어우러진 세련된 woody향입니다. 하지만 향의 노트의 머스크 향조가 철봉 냄새로도 느껴지니 꼭 살에 뿌려보시기 바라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Byredo Young Rose.
영로즈는 시큼하고 새콤한 레몬과 풍성한 머스크가 조화로운 향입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레몬이 들어간 섬유 유연제로 헹군 옷에서 나는 듯한 향으로 살에서 촉촉한 듯 musky하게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톤 높고 새콤한 레몬 향이 시큼하게도 느껴지며 이국적인 느낌이 있으니 꼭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20대 이상 남녀 공용 봄여름 향수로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하입니다.
Byredo Blanche.
블랑쉬는 톤 높은 세제와 하얀 비누로 함께 빤 흰 셔츠에서 날 법한 정갈한 향입니다. 전반적으로 흰 장미향과 머스크가 부각되며 촉촉한 듯 달콤한 듯 fresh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10대 이상 전 연령층 daily 향수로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이 중간 이하이니 향이 필요한 순간에 수시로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Byredo Flowerhead.
플라워헤드는 달콤한 아카시아 꽃향과 묵직한 스웨이드 가죽이 조화로운 꽃향입니다. 초반에 새콤한 듯 톤 높은 아카시아 향이 잔향으로 갈수록 톤이 낮아지며 20대 이상 여성분들께 어울릴 법한 차분한 듯 무난한 향입니다. 가을 겨울 뿌릴 만한 묵직한 꽃향이며 고가의 가격에 비해 무난한 느낌이니 꼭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하입니다.
Byredo Sundazed.
선데이즈드는 달콤한 오렌지 꽃향인 네롤리가 부각되는 청량한 청포도 솜사탕 향입니다. 전반적으로 상큼하고 citrus한 청포도 솜사탕 향이 밝고 unique하며 청량한 느낌이라 한여름 폭염에도 추천드립니다. 캐주얼한 듯 unique하며 10대 이상 전 연령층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좋은 편입니다.
Byredo Pulp.
펄프는 tropical 열대 과일과 느끼하지 않은 무화과 향이 매우 달달하며 juicy한 여름 향수입니다. 펄프는 향의 잔향으로 갈수록 열대 과일인 구아바 향이 부각되며 캐주얼한 듯 밝고 경쾌한 달콤함이 unique하며 10대 이상 전 연령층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Byredo Gypsy Water.
집시워터는 레몬의 fresh한 듯 woody한 바닐라 향이 unique하며 달콤한 향입니다. 향의 중반으로 갈수록 청량한 솔잎향이 woody하게 느껴지며 미세하게 남자 스킨향이 깔린 듯하나 거슬리지 않습니다. 사계절 무난한 듯 fresh한 달콤함이 unique하며 향의 지속력은 중간 정도이나 확산력은 부족한 편입니다.
Byredo Bibliothèque.
비블리오티크는 달콤한 자두향과 레더향이 조화로운 묵직한 향입니다. 빌리하게 느껴지는 묵직 달달한 가죽향이 unique하며 차분한 듯 woody한 향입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자두 가죽의 juicy함이 부각되며 촉촉한 듯 포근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사계절 무난하며 10대 이상 전 연령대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Byredo Accord Oud.
어코드 오우드는 smoky한 가죽과 샤프란이 럼향과 조화로운 묵직한 듯 달큰한 향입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럼향이 부각되며 묵직한 듯 달큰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연령대가 있는 럼향의 느낌이 강해 30대 이상 직장 남성분들의 가을 겨울 향수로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최상급이며 자라의 에보니우드를 좋아하신다면 시향 추천드립니다.
Byredo de Los Santos.
데로스 산토스는 뿌리자마자 바이레도의 woody한 홍차 향인 Mixed Emotion을 aromatic하게 만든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데로스 산토스는 전반적으로 aromatic한 홍차와 쑥향이 조화로우며 시원한 듯 맑고 은은합니다. 비 오는 날 뿌리면 매력이 더할 향이며 20대 이상 남녀 공용으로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하입니다.
Byredo Inflorescence.
플로레센스는 생화의 꼬릿함이 느껴지는 수분감 있는 꽃다발 향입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달콤한 자스민이 주변의 풀향과 함께 부각되며 생화의 생동감과 fresh함이 매력적이며 청순한 여성분이 연상됩니다. 바이레도 꽃향 중 가장 무난한 느낌이며 10대 이상 전 연령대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하입니다.
Byredo Mojave Ghost.
차은우님이 쓰시는 모하비 고스트는 보랏빛이 떠오르는 쌉쌀한 듯 향긋한 모과향 샴푸로 머리를 감은 듯한 향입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느껴지는 촉촉한 듯 powdery한 물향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나 unique한 향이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입니다. 10대 이상 사계절 남녀 공용 머스크 향수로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은 매우 좋으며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Byredo La Tulipe.
라튤립은 쨍하며 톤 높은 생화 줄기의 greenery향까지 재현한 달콤한 아카시아 향 같은 꽃향입니다. 전반적으로 서늘한 듯 쨍한 아카시아 꽃향이 매력적이나 머리가 아플 수 있으니 잘 뿌려보시기 바라며 서늘한 듯 달콤한 아카시아 꽃향이 깊고 풍성한 듯 화려하게 느껴지며 잔향으로 갈수록 powdery합니다. 여성분들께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하입니다.
Byredo Rose of No Man's Land.
로즈 오브 노맨즈랜드는 소독약 같은 장미향이 차가운 장미 워터 같은 향입니다. 같은 브랜드의 장미향이 로즈노아와 비교하면 좀 더 달며 촉촉한 느낌입니다. 서늘한 듯 중성적이고 촉촉한 장미 워터 향이 남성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이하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을 겨울 추천드리고픈 발다프리크 리뷰로 바이레도 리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Byredo Bal d'Afrique.
NCT 재현님 향수로 유명한 발다프리크는 파인애플 통조림 냄새 같은 citrus향과 마시멜로우가 연상되는 초코 솜사탕 향이 로맨틱한 느낌입니다. 발다프리크는 잔향으로 갈수록 citrus한 듯 포근한 잔향이 달콤한 솜사탕 같은 vibe로 느껴집니다. 적인 느낌이며 밝고 달콤한 마시멜로우 느낌도 있어 10대 이상 전 연령대 가을 겨울 향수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집중하고 따뜻한 느낌을 연출하고플 때 이 향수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HeySummer Summary.
바이레도 향수의 디테일한 리뷰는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며 혜화역 인근의 퍼퓸그라피는 눈치 안 보고 전세계 다양한 niche 향수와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패션 향수들과 백화점에서 철수한 세르주 루텐 향수들도 시향 가능한 꼭 한 번쯤은 방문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